안녕하세요. 제 말 들으시죠? 저 오늘은 로블록스 할게요. 아,
당신의 친구,
테이저총으로
새 친구처럼 푸석하게
안 돼. 자, 이번에는 이제 생게임이라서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임인가봐요.
데이터 슈퍼패스 시간이
처음에 유명하지 않는 거 아닌가? 자, 갑니다.
무료 충전에 제일 혜택까지 데이터 스테이션.
이거 체력도 있네. 아래 보니까. 지금 시청자분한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전 체력이 있어요. 오케이. 오, 잡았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나봐요. 그러면 일단은 내가 사실 이걸 안 해본 게 아니고요.
이게 그 거품 친환경 콘덴싱이에요?
뭐야? 뭐야? 일단은 제가 이거 처음 해본 게 아니고요. 자, 버그를 갖고 왔습니다. 자, TV 소리는 무시해주시고 버그를 쓰려면 죄수로 플레이해야 됩니다. 바로 탈출 버그입니다. 한번 하도록 하죠.
컬러가 과장될 수 있고 TV는 더 얇아지고 어려웠던 거죠.
아씨. 일단 첫 번째 천버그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LG
이렇게 경찰들이 많이 체포하는 게 아니라 죽여야 됩니다.
종이처럼 얇아 벽에
죽여야지 버그를 쓸 수 있는데요. 한번 일단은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이 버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롤러들까지
이렇게
백라이트가 필요한 LED TV는
이 버그부터 보여드리자면 이게 문이 안 열리잖아요. 지수 상태로 카드키 없으면.
앞글자가 다른 LED TV도 백라이트가 필요한 LED TV니까요.
근데 통과 버그입니다. 아씨, 네, 제가 방해했어요. 아주 저는 마셔서 S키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백라이트 없이 스스로 OLED 차원이 다른 LG OLED TV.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탈출 가뿐하게 하면 되겠죠. 자, 탈출하면 버그 못 쓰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냐?
이어서 SBS 8시 뉴스가 방송됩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먼지에 민감한 당신, 촉감에 민감한 당신.
나가버렸다. 아이 미친.
새살이빙의 친구 기술은 먼지는 막고 촉감은 더합니다.
아까 버그 보여드렸고 TV 소리가 자꾸 들리네.
촉감을 기다립니다.
다음 버그는 말입니다.
새살이빙.
다음 버그는 빨리 하도록 총버그입니다. 저도 처음 알았어요. 이게 가능한지는 저도 몰랐, 이게 가능한지는 저도 알지 못하는데 한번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강화시켜주나요? 강화가 필요하겠어요.
들어가야 됩니다.
더 강화해주세요.
들어가서
맛있게 건강하게 식탁을 강화시켜주세요.
얘들아, 총 없다.
강화하길 잘했어.
나 총 없다.
강화 농특산물.
총 없다.
너무 좋아. 차 막혀도 지루하지 않아요. 최 영상 보면 건강식하고 생각이죠.
일단은 총을 집어줍니다.
자기 전엔 핫한 신전
너무 안 오니까
내 웨이브 다 웨이브다.
아이씨,
아, 이정재! 채소도 같이 먹지, 어?
너무 안 오니까 얘라도
이제 야식까지 남일 같지 않다는 거.
뭐야.
혈행건강 프로메가로 관리하세요.
아니, 경찰이 왔었어. 이때 하필.
건강한 혈행을 위한 오메가3.
일단 제가 친구 보여드리면 얘는 수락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지, 이거지. 이거 되는 거? 이거는 내가 살짝 못해서 그런 건데,
우와, 정말 너무 맛있다. 어?
아이씨, 쟤를 죽여서 카드키를 받자.
오, 이 친구 피부 좋아졌는데.
때려. 됐다.
너 만나려고 아빠 담배도 끊었다?
총을 얻었어요.
세상은 기다립니다.
저거 다 쓴 다음에 일반적으로 플레이를 하죠.
당신에게서 담배 연기 대신 감탄사가 나오기를.
이제 나 총 없어?
깨우세요. 우리 안에 금연 본능. 인생의 좋은 일은 대부분 담배 없이 일어납니다. 보건복지부.
얘들아, 나 잡아. 안 잡아? 죽어야지, 안 잡으면. 이번 판은 조금 제 실력이 안 돼서 그런 것 같고, 이거 되긴 합니다. 근데 피만 안 돼요.
아, 저거 이 사람. 저 사람 말이라고 해? 그래서 나 잡아. 이번 판은 약간 이 사람들이 너무 못해서 다 그냥 이번 판은 다 학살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저는 이 사람이 너무 못했어. 나를 도와줄 사람이란 말이야. 이거지. 이렇게 한 다음에 잡혀야 돼. 아, 왜 안 잡혀, 씨. 일로와, 일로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연계네. 얘들아, 나 잡아줘, 제발. 이거 영상 끝내야 돼. 얘네들이 영상 끝내고 싶지 않은 모양이네요. 이거 내 거. 이렇게. 일단 튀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일단 총버그는 제가 멍청 이런 것 같아요.
한 번에 사면 되지. 하이마트에서.
다양한 가전제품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나 체포 안 돼. 지금 체포 안 돼. 지금 체포 안 돼.
쉘 매트리스, 프랑스 스페이스, 제이슨대.
그러면은 시간 대기인데요. 일단은 그러면 세 번째 버그는 이건 버그가 아닌데
이름만 들어도 당신의 가슴을 뛰게 세계 정상급 플레이어들과의 만남.
일단 PC만 듭니다. 여기 수구리 C키를 누르면 수구리가 되는데 여기를 들어가야 된다.
2019 더 CJ 9
안 되시. 이렇게 뒤로 돌고요. 내가 이렇게 이거는 그냥 놔두도록 하죠. 뒤로 빠지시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 많이 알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자리는 좀 실망을 했고 일단 일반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반 플레이를 하려면 해보자. 일반적인 좀 탈출을 하지 않겠습니다. 뭔가 위기의 순간일 때 딱 탈출을 하는 것이 이렇게 말이야. 내가 스킨이 좀 안 좋아가지고 나 여기 들어가. 나 카드키. 나 카드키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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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카드키 먹고, 오케이. 먹고, 나와, 나와. 나와, 나와. 탈출해야 돼. 오케이, 살았다. 저는 여기가 좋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어떤 분이 저를 구해주셨는데, 난가? 모르겠어요. 헤드샷.
둘코락스 8시간 후
죽어. 제가 한국어를 쓰면 버그가 걸려요.
빠르게
움직이는 게 앞으로 가는 키가 마음대로 눌러져. 그런 버그가 있어. 한국어를 누르면 그래서 한국어를 쓰면 안 됩니다.
개 프리엠 프로바이오틱스 성분이 7일 만에 더 어려진 피부.
응? 뭐야?
마이크로바이옴 더 강력해진 세계 제니디프.
나 또 설마. 아니, 아이씨.
광고가 나오는 30초 동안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광 만으로도 지구가 48시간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됩니다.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이럴 때는 여기를 눌렀다 뺐다. 오케이, 됐다. 이렇게 하면은 버그가 풀립니다. 저는. 가라!
지속가능한 에너지 기술을 이끌어갑니다.
오케이,
지속가능한 내일.
오케이. 날 안 가. <clears throat> 아, 뭐야, 나 왜 죽어?
경남 창원 부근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이씨. 어쩔 수 없다. 일반 플레이를
남부지방, 충청과 강원도에까지 태풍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일단은 버그를 쓰죠. 탈출한 다음에 탈출을 해서 없애버리는 그런 작전 되겠습니다. 이런 작전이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냥 해도 됩니다. 이거는 그냥 해도 되기 때문에 그냥 해도, 근데 한 번 하면은 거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운이 안 좋기 때문에 빨리 갑시다. 경찰이 오기 전에 빨리 가자. 오케이. 빨리 가도록 하자. 오케이. 이런 데가 있어요, 실제로. 자, 우와, 나 떨어질 뻔했다. 그래서 조심조심, P는 여기서 조심해야 돼. PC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리 해서 안 되기 때문에 PC는 그냥 탈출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어떻게 하냐? 여기서 죽어도 됩니다. 이렇게 탈출해서 뜨면은 죽습니다. 이렇게 죽으면 여기서 태어나게 되는데, 오, 잠깐만요. 확인 좀 할게요. 오케이. PC는, 오케이. P는 이렇게 써야 돼요. 원래 이렇게 딱딱딱딱딱 이렇게 써야 되는데, 저는 PC가 좋은 줄 몰랐는데 이게 짱 좋아요.
기름 없이 달리는 일상으로.
이게 좋아요. PC 같은 경우는 딱딱딱딱딱 이렇게 써야 되는데,
내일을 바꾸는 현대수소 전기차.
17호 태풍 타파 예상보다 동쪽으로 움직이면서 우리 남해안에서는 좀 떨어져서 지금 이 시각 현재는 일본 대마도 쪽에 붙어 있습니다.
PC는 우다다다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아이씨, 버릇이 또 나왔다, 씨발.
대한해협을 여기서 통과할 걸로 보이는데 2시간쯤 뒤에 부산에 가장 가깝게 다가갑니다.
네.
그리고 동해 쪽으로 빠져나가면서 내일 역이 돼야 한숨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특히 부산, 울산, 경남, 동울경 중심으로 고비를 잘 넘기셔야 되겠습니다.
렉 이게 렉 걸린다.
자, 지금 태풍과 가장 가까운 곳 위치 상황부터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저는 좀 더 경찰이 좀 더 탈출이 잘 되는 것 같아서.
경남 창원으로 갑니다. 자, KNN 이태훈 기자, 지금 비를 굉장히 많이 맞고 있는데 상황 어떻습니까?
오케이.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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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네, 저는 지금 경남 창원시 마산항에 나와 있습니다.
오케이, 총을 획득하고
태풍 타파가 북상하면서 이곳 마산항에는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총을 얻었습니다. 때리고, 때리고, 비법으로.
지금 태풍 타파는 남해 남동쪽 120km 부근 해상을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뛸 수가 있는데, 아, 나를 왜 쏴?
누적 강수량은 창원 61mm, 지리산에는 무려 300mm에 가까운 폭우가 내렸습니다.
어차피 제 경찰들 상관 안 써도 돼요. 저 경찰들은 알아서 저를 이렇게 막 죽이면은 죄수가 되고, 우리는 너무 많이 죽으면 탈출자가 돼요.
지리산과 가야산 등 주요 국립공원은 등산이 통제됐고 태풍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경남 창원에서는 주택 지붕 물탱크가 떨어지거나 철제 지붕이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그걸 한번 봤는데, 그 엔딩, 아씨, 왜 눌러 이걸.
강풍으로 가로수가 넘어지면서 도로 곳곳이 통제됐고 시내 간판이 떨어지거나 현수막이 날아가는 등 오늘 하루 피해 신고만 300여 건이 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현재 마산항과 통영항 등 경남 주요 항구에는 선박 만여 척이 대피한 상태입니다.
오케이. 하다.
경남 주요 도서를 오가는 연안 여객선 운항도 전면 중단됐습니다.
잘 가시게나.
태풍 타파는 현재 경남과 부산 등 남해안 해안가를 스치며 동해로 빠져나가는 오늘 밤 10시 가장 큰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잘 가게나. <clears throat>
지금까지 마산항에서 KNN 이태훈입니다.
아, 이제 이런 권총 같은 거, 쌍권총 같은 거 쓰면 아이씨.
네, 우선 2시간 뒤에 태풍이 가장 근접하게 될 부산 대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연결하죠.
이번 판도 어차피 버그 아저씨라,
자, 송성준 기자, 부산 상황은 어떻습니까?
저 실수로라도 제가 여러분 죽일 거예요. 여러분 죽여요. 죽여요. 저 괴롭히니까 죽여요. 이러면 또 잘 된 겁니다. 어차피 버그 안 쓰고 또 탈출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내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태풍이 지나가도 내일 오전까지 300mm 안팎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따따따따. 도망가고.
강한 비바람에 꼽히거나 유리창이 깨지는 등 400여 건의 태풍 피해도 접수됐습니다.
누가 나를 쏴? 나를 쏘는데 괜찮아.
어제 오후부터
이렇게 똑같 이렇게 해주면 가볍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냥 되지 않는 게 좋아요. 자기가 범죄자가 아니라는 것만 알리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고
항공노선 192편이 지연됐습니다.
이게
오전에 내려졌던
숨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 한번 숨었죠.
태풍 경보가 여전히
들어가. 근데 여기 많이 보더라고요, 사람들이.
보입니다. 기상청은 오늘 밤 10시쯤 부산에 가장 가깝게
그래서 오케이. 여기 숨는 데가 짱인데,
피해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대비해 줄 것을 지금까지 부산 SBS 송승준입니다.
아이씨, 버리지도 말았다. 가끔 버리고.
어떡하냐 이거.
이 남부지방 부산 경남 쪽에서는 어제부터 하는 거듭 비가 쏟아져서 사망사고가 연일 났습니다.
아, 근데 딴 사람이면 그냥 큰일 나는 거예요. 다른 곳에서 가면은.
위험한 곳, 위험한 상황 사전에 막아야 되는데 못했다면은 여차할 때 몸을 빨리 피하기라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두카몬이 꽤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안 돼요. 한번 하면.
KNN 황준규 기자입니다.
이렇게 한번 하면 안 되는 것 같지만 되긴 돼요.
집 대신 산산이 무너진 흔적만 남아있습니다.
되긴 되는데 이번에는 S키를 누르고
부산 서면의 2층 주택이 무너진 곳은 어젯밤 10시 반쯤입니다.
그러면 떠요.
2층 단독주택 지붕이 무너지면서 안에 있던 72살 A씨가 그대로 깔렸습니다.
이거 봐. 두번 연속입니까? 오케이.
한 9시, 10시 뒤에 한참 시간이더라고.
어차피 먹어줘.
그래서 아마 그 시간에 안 나왔으면 집에 계셨을 것 같아요.
근데 핵은 절대 쓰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역시.
그러더라고요. 119 구조대가 출동했지만 구조는 쉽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치고, 치고.
보시는 것처럼.